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삼십오 강으로서 어, 경금, 신금 일간의 특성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금 일간의 특성입니다. 경금 일간은 오상은 의입니다. 의리. 음양 오행상 양의 금에 해당이 됩니다. 방향은 서쪽이고 어, 계절은 가을을 의미합니다. 색상은 백색이고 선천수는 사와 구가 됩니다. 이거는 수화, 목, 금, 토가 어, 일육이칠, 삼팔, 사구, 오공, 그러니까 금은 사구에 해당이 됩니다. 건강은 어, 금오행은 폐, 경금, 신금 모두 폐에 해당이 됩니다. 천간동물은 매를 의미합니다. 경금은 원석이나 아, 암석, 큰 바위, 큰 도끼, 아, 이런 어, 큰 그 금오행을 어, 원, 경금이라 하고, 신금은 원석을 어, 가공을 해서 만들어진 철 제품이나 보석을 의미합니다. 경금은 얼굴색이 희고 어, 미남 미녀가 많습니다. 경금은 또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경금은 저돌적이고 공격적이고 직설적이고 솔직합니다. 하지만 경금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은 조금 약합니다. 경금일간은 목표 지향적이고 자수성가의 힘이 있고 독불장군 행세를 하는 관계로 본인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다툼이 많습니다. 어, 사주 예시를 보시면 어, 월주와 일주에 금오행이 이리 가득 차는 이걸 사각사주라고 합니다. 이 사각사주는 어, 기운이 너무 강해서 여명의 경우 어, 질 곳이 없을 정도로 기운이 강합니다. 기운이 강해서 어, 가정생활이 잘 안 될 정도로 기운이 강합니다. 종교생활을 하거나 아, 밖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어, 이 사주가 아, 남명의 경우에도 군인이나 경찰계통, 스포츠 선수로 가면 성공하기가 쉽습니다.
어, 경금일간은 사람이 정직하고 솔직하지만 융통성은 좀 부족합니다. 어, 사람이 원칙적이기 때문이죠. 또 경금일간은 혁명적이고 군인과 무관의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회의 변혁을 어, 주도하는 그런 어, 경금일간이 되겠습니다. 경금일간은 우직하고 또 충성스러워서 장수나 덕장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금일간은 사람을 중시하고 의리와 대인관계를 중하게 여깁니다. 경금일간의 경우 어, 남명은 괜찮지만 어, 여명의 경우에는 남자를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토는 곰이고 경금은 매라서 둘 다 공격적이고 저돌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홀로 독선적인 면이 있습니다. 여명의 경우 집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밖으로 일을 하게 나가, 일하러 나가게 됩니다. 또 경금일간은 철을 다루는 어, 그런 사업에서 성공한 사람이 많습니다. 또 경금일간은 어, 사주원국에 화오행이 있으면 반듯한 사람으로서 공직자, 직장인으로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이 화오행이 에, 이제 관성이 되는데, 그러니까 원석을 어, 불, 불로 가지고 원석을 재련을 해야 쓸모가 있듯이 이 경금일간도 화오행이 있어야 반듯한 사람으로서 어, 쓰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또 화오행이 사주원국에 없으면 일간 본인을 통제하는 능력이 없어져서 어, 주먹세계나 건달의 세계로 가기가 쉽습니다. 어, 다음은 어, 경금일간의 에, 지지별 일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경금일간은 어, 신자진 인오술, 그러니까 신자진 삼합하고 인오술 삼합이 어, 여섯 개 지지를 가지고 일주를 형성하게 됩니다. 먼저 경신일주입니다. 일지가 근록으로서 어, 사상이 건전하고 반듯한 사람이 됩니다.
어, 하지만 간여지동이라서 어, 배우자를 배태하는 성향도 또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여명의 경우 남편을 구타하게 되는 그런 일주에도 해당이 됩니다. 어, 경신일주는 군인이나 운동선수, 경찰 등 힘을 쓰는 직업에 많이, 많이 그 근무하게 됩니다. 다음은 경자일주입니다. 경자일주는 어, 큰 바위 아래 지가 출입이 어려운 그런 상황이 자의 형상이 되겠습니다. 어, 여명의 경우 어, 지의 출입이, 진출입이 어려워서 어, 자식 두기가 어렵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유산, 낙태, 산액이 있다고 봅니다. 어, 그런데 경자일주가 어, 자녀를 갖지 못해서 애를 태워서 사주를 보게, 오, 보러 오게 되면 어, 오화의 운에 좌우충이 되면서 임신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그 시기를 안내해 주어야 합니다. 어, 다음은 경진일주입니다. 경진일주는 일지가 인성으로서 괴강입니다. 모든 것을 본인의 관점에서 즉흥적으로 생각하고 결단하는 합니다. 어, 경진일주는 경술일주, 기축일주와 함께 어, 가르치는 직업에서 성공하는 어, 사주가 됩니다. 선생님, 교수에서 성공하는 사람 많습니다. 다음은 경인일주입니다. 어, 경금이, 경금일간이 지지 인목을 도끼로 나무를 자르는 형상이 되겠습니다. 남매의 경우 배우자를 힘들게 하게 됩니다. 어, 일간 남명이 내 여자를 어, 아껴줘야 되겠다는 마음을 어, 가지고 어, 여자를 어, 아껴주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에는 일지가 절지라서 악부악체의 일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오일주입니다. 경오일주는 일지가 정관으로서 행실이 반듯합니다. 공직자나 직장생활에 적합합니다. 일지가 목욕이라서 공직에 가더라도 일반 공직에는 또 좋아하지 않습니다. 멋을 낼 수 있는 폼나는 공직에 가기를 원합니다. 국정원이나 검찰, 국세청 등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다음은 경술일주입니다. 경술일주는 어, 경진과 함께 어, 경술은 학교와 연관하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일지가 인성이라서 공부와 관련해서 어, 돈을 벌어야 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어, 여명의 경우 어, 계강이라서 대체로 미인이고 어, 직장에서 성공을 하지만은 어, 남편운은 관성의 고속에 있는 관계로 어, 별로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음은 신금일간의 특성입니다. 신금일간은 어, 경금일간과 마찬가지로 오상은 의리를 말하는, 나타냅니다. 음양오행상 음의 금이 되겠습니다. 방향은 서쪽을 나타내고 계절은 가을을 나타냅니다. 색상은 흰색이고 선천수는 사와 구를 의미합니다. 건강은 폐를 나타내고 천간동물은 꿈을 의미합니다. 어, 신금일간은 욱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남 미녀도 많습니다. 신금일간은 숙살지기라서 칼, 어, 칼 같은 숙살지기를 어, 뜻하고 사람이 가공, 가공한 철의 제품, 보석을 의미합니다. 신금일간은 약속과 의리를 중히 여깁니다. 정확하고 정밀해서 실수와 실패를 용납치 않습니다. 사람이 순수하고 거짓말을 잘 하지 않습니다. 원칙적이고 머리가 좋습니다. 신금일간은 융통성은 좀 부족합니다. 어, 신금일간은 법조계 등 고위공직자에 많이 진출합니다. 어, 신금일간은 서리 같은 추상 같은 기상이 있습니다. 또 신금일간은 복수의 화신, 평생 복수심을 버리지 않는 그런 특성이 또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예민해서 어, 냉혹한 면도 있습니다. 대화가 사무적이고 끊고 맺음이 분명합니다. 신금일간은 기획하거나 아이디어 실행부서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신금일간은 보석인 관계로 임수가 가까이에 위치하고 멀리서 병화가 비춰주면 사주가 좋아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신금일간 바로 옆에 임수가 어, 시간에 있거나 월간에 위치해 있고 어, 병화는 연간에 위치하게 되면 멀리서 비춰주는 그러한 형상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어, 어, 사주원국에 어, 신, 신인 글자가 두 개가 나란히 있으면 살아가면서 한 번은 매운 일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신금일간은 폐, 기관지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병신합운을 조심해야 합니다. 병화의 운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경금일간은 복수심이나 냉혹한 면이 있어서 마음의 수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명의 경우 신금일간은 여자에게 잔소리가 좀 많은 편이라서 배우자에게 힘들게 하고 관리하려고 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신금일간의 지지별 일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금일간은 삼합이 해묘미, 사유축 여섯 개의 지지가, 지지를 가지고 일주를 형성합니다. 먼저 신의 일주입니다. 신의 일주는 얼굴이 희고 미남 미녀가 많습니다. 지장간의 상관, 그러니까 지지, 해 지장간은 무갑임이지요. 무갑임이니까 어, 어, 상관이 임수가 상관이 되는데 임수가 해수를 보면 건록이 됩니다. 어, 건록이 되어서 그러니까 상관의 기운이 대단히 강하다는 것이죠. 이 상관이 정관을 극하게 됨으로써 상관 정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관이 건록이 되어서 공무원되기가 어렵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 여명의 경우 일지가 고란살로서 어, 홀로 되기가 쉽습니다. 다음은 어, 신묘일주입니다. 신묘일주는 일지가 절이라서 어, 절로서 인내력, 지구력, 참을성이 좀 부족합니다. 참을성이 길러야 합니다. 어, 신묘일주는 글자 그대로 신묘한 기운이 강합니다. 어, 백토끼가 이빨을 하얗게 드러내고 내는 그런 형상이라서 무속, 무업, 신기와 관련이 많습니다. 여명의 경우 음성적 기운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어, 신묘일주는 일지 재성, 예, 묘가 어, 재성이 노강이라서 재성이 매우 강합니다. 이 재성이 예, 그릇을 넘, 그릇이 넘쳐서 어, 관성으로 흐르게 되는데, 이 관성으로 흐르는 것이 예, 이성을 탐하면서 어, 음성적 기운이 있으면서 이성을 탐하는, 탐하고 또 남편에게는 건성건성하는 그런 기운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미일주입니다. 신미일주는 일지가 미토, 일지 미토가 조토라서 신금을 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경질적인 면이 있습니다. 일지가 인성이라서 일반 사업 측면은 불리합니다. 학교나 학교 일이나 배움, 배움 일이나 육용이나 봉사 측면의 사업은 괜찮습니다. 다음은 신사일주입니다. 신사일주는 일지가 정관으로서 행동 거지가 반듯합니다. 어, 어, 신사일주는 국가, 공기업, 대기업에 에, 적합합니다. 또 영감이 뛰어나서 활인명리의 두각을 나타냅니다. 신사, 신해, 정의 일주와 함께 활인음의 두각을 나타내는 일주가 되겠습니다. 공부를 잘해서 법조계 사시 합격자가 많습니다. 지장간이 암명합을 해서 음성적 이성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암명합은 신사일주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신사일주도 암명합을 하고, 신사일주는 병신, 병신으로 암명합을 하죠. 그 다음에 정해일주도 암명합을 하고, 그 다음에 무자일주도 암명을 하고, 암명합을 하고, 또 임오일주도 암명합을 하게 됩니다. 이 암명합 일주는 음성적 이성 문제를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신유일주입니다. 신유일주는 임자일주, 을묘일주와 함께 국가대표 고집쟁입니다. 아, 이 국가대표는 <laughs> 내가 이렇게 만들어서 넣은 말인데, 그러니까 육십 개 일주 중에서 대단히 고집이 강하던 일주가 되겠습니다. 일지유는 절의 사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신유일주는 불교를 믿지 않으면 팔자가 삶이 좀 힘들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신은 서리고 유는 사종이라서 서리와 사종을 놓아서 외롭고 고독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또 신유일주는 사랑에 울고 돈에 멍드는 일주가 되겠습니다. 특히 병화 쟁간운을 조심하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 신유일주는 어, 지장간이 경금과 신금이 있습니다.
어, 경금과 신금이 있는데 운에서 병화 정관이 오게 되면 일지 신금하고 지장간 신금이 서로 정관을 두고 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자 이성을 두고 서로 쟁탈전을 벌이는 것이죠. 이 시기에 일탈의 기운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신축일주입니다. 신축일주는 남을 잘 믿고 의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을 잘 믿는 관계로 잘 속습니다. 그래서 사기 손재수를 당하게 되죠. 그래서 잘 망한다 <laugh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의타심이 있어서 타인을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신축일주가 성공하려면 사람을 잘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아, 신축일주는 고집이 세고 융통성이 별로 없습니다. 아, 신축일주가 성공을 하려면 어, 소가 아, 어, 소가 밭을 가, 겨울철 소가 아, 밭을 가려고 나오려면 봄이 되어, 봄날이 되어야 됩니다. 아, 봄이 되어야 아, 풀을 뜯어먹고 밭을 갈 수가 있으니까 아, 우직하게 봄날을 기다릴 줄 알아야 신축일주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오늘은 어, 경금, 신금 일간에 대해서 강의를 했습니다. 어, 다음엔 임수와 계수에 대해서 강의를 하면 어, 십천간에 대한 강의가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천간 공부 이걸 잘 해두면 사주 감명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